우와,
잠깐만, 자기 자기.
네. 이제 조용히 하는 거야. 어? 얘들아! 얘들아! 얘들아, 얼른 일어나. 우와. 아, 졸려요. 왜요?
졸려요. 아, 안 빠져.
네, 네. 죄송합니다. 그럼 다시. 하나, 둘, 셋. 아이, 졸려요.
엄마.
아, 얼른 일어나.
알겠어요.
세수장 치즈라고? 네.
아, 왜 때려?
오늘 아니, 유치원 가요? 그래, 유치원 가야지. 얼른 서둘러.
아우, 아파.
네. 가자. 아, 가방. 그래, 가방 해야지. 가방. 네. 다음. 더 가야지.
다 왔다.
여기잖아.
아, 맞다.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응. 야, 죄송합니다. 또 틀렸어요.
와, 다 왔다.
우와, 응. 하나, 둘. 선생님, 안녕하세요. 그래, 안녕. 왜, 오늘 빨리 왔구나?
네.
너네들이 먼저 수업하자. <laughs> 빨리 앉아. 예. 아니, 잠깐만. 이렇게 들고 있어. 됐다. 자, 오늘 시간에는
네.
수업이 끝난 후 여기까지예요. 야호! 신난다. 예! 나도 가야겠구나. 그럼 안녕, 얘들아.
네. 엄마 다녀, 아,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다녀왔어요. 그래. 야호! 네, 그럼 시청자들 감사합니다. 가방 빼야 돼. 자, 그럼 다음 주에 봐요. 다음 주에 또 합니다. 그럼, 예! 예! 와야지!
어.
아, 계단 내가 올려줄게. 키가 안 나지? 여기 올라가.
예.
잘 보인다.
잘 보인다. 비켜.
그럼 안녕히 계세요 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안녕히 계세요. 뿅!